아, 씨, 올라가기 졸라 힘들어. 안 넣어도 충분한 제가 이상한 것이야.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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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살려주세요. 야, 이 패로 뭐하라고 이 개자식들아. 아니야, 아직 할 수 있는 게 수도 있어. 야, 이 개새끼야. 아. 토끼까지 있으면 이거 <laughs> 썰의 각인데? 조로치랑 유기씨가 있는 건가? 브라크 마지션도 레드아이즈 브라크 드라곤. 유기도 조노치노 키리후다니 시대 사이쿄노 시모베. 아, 씨발 족같다. 쿠플레 효과는 그냥 일부러 안 쓸게요. 안 쓸게. 이게 맞아. 이게 정배야. 난 이게 정배라고 믿고 싶어. 비욘드 더 펜듈럼. <clears throat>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넣어둔 카드가 있지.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넣어둔 카드가 있어요. 일단 라이트 볼룸 가져옵시다. 여러분도 지금 궁금하죠? 이게 지금 전개가 되냐 안 되냐. 야, 이 새끼야. 아비씨. 진정합시다. 아직 게임 안 졌어. <laughs> 아직 게임 안 졌어. 게임 안 졌다고. 스피드왕 썬더님 반갑습니다. 와, 진짜 <laughs> 패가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게 뭐라고 씨. 아, 진짜 니도 이상하지 상대야. 니 지금 뭐가 이상하지? <laughs> 전설적인 패. 와, 나 진짜 오늘 영상각 하나 나왔는데 이거? <laughs> 미치겠다. 와, 진짜 개짜증난다. 이게 뭔데 씨. 야, 욕 나온다. 와. 아니야, 아직 이거는 빠른가? 아직 이건 빨라. 내가 봤을 때. 이거부터 먼저 합시다. 진짜 전설적인 패다. 블랙메이션하고 레드아이즈 블랙 드래곤하고 써가지고 앱솔루트 드래곤 뽑는 나도 참 레전드야. 이게 뭐라고? 진짜 그지 같네. <laughs> 야, 이씨. 와, 나 뭐 방송할 때마다 한 번씩 레전드 찍는 것 같아. 이게 뭔데 이게? 말이 안 된다니까? 와, 씨. 야, 이씨. 개새끼. 12시는 6시가 안 나가는 거 보고 두 장씩 넣었는지 의심할 듯. 곧 느끼게 될 겁니다. 어떻게 될지. 아니, 난 이럴 줄 알고 미리 넣어둔 카드가 있다고. 어떡할까? 다음 덱 불매돈 드라곤 할지 호루스를 할지 고민 중. 뭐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? 그냥 이건 일부러 이거 다 쓸게요. 그냥 다 쓸게. 다 써도 돼. 라이 익식용, 라이 익식용. 혹시 라브라리라도 넣으시려고. 물량이 많으면 라구체나 파괴수 티폰 관에 밀리는 호구 같아 지금. <laughs> 맞긴 하죠. 내가 왜 안 나갔는지 지금부터 보여주마. 매지컬라이즈 퓨전이다. 이 개같은 놈아. 꺼져. 유기와 조노우치의 망령 녀석들. 꺼져! 냉큼 꺼져. 아직은 안 쓸게요. <clears throat> 아직은 안 써. 이걸 이겼어! 그래, 이럴 줄 알고 내가 매지컬라이즈 퓨전을 넣었다, 이 개자식들아. <laughs> 이거는 융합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전개를 하는 게 더 낫지 않나? 이거는 일부러 패왕문 마스를 가져오겠습니다. 아, 이게 증지만 없길. 나가, 나가. 안 나가? 너 뭐 있냐? 친구야, 너 뭐 있니? 나가 빨리. 그래, 분수를 알아야지. 아, 근데 방금 편은 진짜 위험했어요. 붉은 눈 융합을 패 잡아가지고. 아, 아비씨. 감나가 됐는데. 아, 개자식. 다음 턴 나 뽑으면 어떡할 건데. 이런 거는 미련 없이 가야 됩니다. 진짜. 와, 개자식. 괜찮아. 너는 써먹을 때가 있어, 따로. 아, 썩을. 잠시만. 나 이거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해야 되지? 얘 보내지 말걸. 그냥 이건 뻑입시다. 내가 전개가 안 돼. 와, 몰록보들 달고 살아. 뭐 나도 달고 살지만. 아, 씨바. 에? 저기요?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아, 아. 나 이거 뽑아야 되는데? 이거 뭐라도 뽑아야 되는데? 잠시만. 야, SP로 뽑아. 야, 이런 불맵 무조건 사라지는데? 불매가 사라질 것 같은데? 흑성룡을 버린다고? 이런 애한테 져야 돼. 와, 나 이런 애한테 져야 돼. 아, <laughs> 아, 가끔 있어요. 가끔 있는데. <laughs> 가끔 있는데 나는 가끔이 아니거든? 상대 말렸나? 아, 진짜 씨. 제발 뽑아라. 펜듈럼! 펜듈럼 뽑아줘. 샤이닝 드로우! 아이 개새끼야! 되겠냐고. 리얼 크크. 으아! 붉은 눈에 비룡 같은 거 넣고 흑드라곤 소생시키기. 으아! 제가 이래서 붉은 눈 융합을 안 쓰는 이유. 안 쓰는 것도 정답이긴 해요. 근데 난 쓰고 싶거든. <laughs> 난 쓰고 싶어. 우라라 체크. 우라라 안 써? 이거 차라리 다크블룸 가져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. 호감패 3장 4장으로 말릴 때가 많다. 증지. 안 된다 이놈아. <laughs> 갈. 이러면은 네, 전개를 조금 달리 해야 됩니다. 일단 환주 카드를 전부 다 뽑아버렸다.
근데 문제가 뭔지 압니까? 나 지금 얘 둘이 때문에 협주곡을 못 들고 와. <laughs> 일단 그래도 전개해야 되겠죠? 잠시만. 이거 그냥 미리 이거를 뽑아버리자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아, 근데 이렇게 해도 안 말려. 괜찮아. 지금 꺼내도 상관없어. 잠시만. 이거 먼저 일소를 할까? 와, 방금 열불이 좀 났는데 그래도 지금 상황을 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죠. 니비루 있어? 있어도 너 못 던질걸. 와, 지금 전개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? 일단 IP 마스카레나 해도 될 것 같고 이래도 돼. 와, 개비스콘. 고점이 참 미쳐 날뛰죠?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세트 엔드. 네가 할 수 있는 거 서렌. 꺼져 빨리. 나가. 나 빨리 단판 해야 돼. 아, 나이씨. 아, 되겠냐고! 되겠냐고요 아저씨. 천배 마지막 몸부림이다. 이건 몸부림이라 할 것도 없습니다. 그냥 나가야 돼. 쟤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이미 뒤져 있어 나한테. 이미 태어날 때부터 나한테 죽은 목숨이야. 금지 적용되면 못 볼 것. <laughs> 나가. 금지 적용되면 못 볼 것. <laughs> 씨, 저거 왜 이렇게 웃기냐. <laughs> 아, 네, 이 덱은 진짜 한 판 할 때마다 계속 섞어줘야 돼요. 왜냐면은 얘들이 언제 패 잡힐지 몰라. 나 얘들 무서워, 패 잡힐 때. 아, 뭐야, 머리 나쁜 애잖아. 머리가 나쁘면은 연율 포고 정식 같은 거 쓰면 안 되지 임마. 신나고 안 돼. 패가 두 장이 더 생길 걸 몰랐던 상대는 져야지. 또 쓴다고? 뭐 상대가 제외를 해야 되는데, 어? 된다고? 씨발, 머리가 나쁜 게 아니었구만. 방심했다. <laughs> 좆됐다. 그래도 뭐 고분고분 해줬죠. 이제 드로우 싸움이다 진짜. 어? 잠깐만. 이건 그냥 드로우를 더 볼까요? <laughs> 드로우를 더 봅시다 우리. 아 진짜 씨. 그냥 때려. 다음 턴에 너를 죽이겠다 마인드. 와, 또 포고정식이야. 야, 가지가지 한다 진짜 넌. 너는 그럼 리틀 나이트를 부숴야 되겠지? 드로우! 오스티나토 핫소! 뒤져라! 와, 방금은 내가 방심한 게 좀 있어가지고 게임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그래도 이길 게임은 이겨요.